안녕하세요, 소녀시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소녀시대입니다.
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소녀시대 써니입니다. 채널 소녀시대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써니 채널 명랑소녀의 도전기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제 채널 명랑소녀 도전기는요, 말 그대로 저의 도전기를 그릴 거예요. 그냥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 게 생기면 도전을 외친 후 도전을 하면 그게 곧 저의 채널이 되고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던 3분 퀵 메이크업이라던가 아니면 갑자기 그냥 급 땡기는 대로 번지점프를 하러 간다던가 뭐 그런 것도 할 거고, 제 애완묘 소금이랑 같이 뭐 갑자기 친해지기 게임 막 이러면서 막 도전을 할 수도 있고요.
어.
여러 가지 컨텐츠가 나올 예정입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
네, 기대가 됩니다. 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